할렐루야. 아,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아, 단비가 좀 내렸지만 좋은 날이죠. 오늘은 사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수요 예배를 통해서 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 공회 앞에 서신 예수님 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오십사 절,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오십오 절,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오십육 절, 오십칠 절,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오십팔 절, 오십구 절, 육십 절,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육십일 절, 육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육십삼 절, 육십사 절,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육십오 절, 육십육 절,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육십팔 절, 육십구 절, 칠십 절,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칠십일 절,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칠십이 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칠십이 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공회를 열어 예수님을 죽일 증거를 찾으, 찾으려 하지만 거짓 증언만 있을 뿐이죠. 대제사장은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밝힌 예수님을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손으로 칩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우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clears throat> 예수님을 멀찍이 따르면서 원수들과 불을 함께 쬐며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치는 거짓 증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어, 말씀하시는 것이 있음을 믿습니까? 오십사 절 오십팔 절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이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한밤중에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증거를 찾으려 종교 지도자들이 다 모여서 이제 공회를 열죠. <clears throat> 도망갔던 베드로는 돌아와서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며 예수님이 어떻게 되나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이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쳐서 어, 거짓 증언들을 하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헐고 새 성전을 지으리라는 내용도 있지만 그것은 예수님의 성전 파괴 예언을 왜곡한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그 거짓 증언으로 진리를 드러냅니다. 참 성전은 예수님의 육체로 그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주 안에서 거짓, 아, 주 안에 거한 성도들이 바로 새 성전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거하는 백성들이 바로 새 성전이, 성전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이 멀찍이 따르면서 원수들과 불을 쬐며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치는 거짓 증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믿습니까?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에 아직도 또 이십만 명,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어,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멀찍이 하고 세상에서 취하고 있다면 예수님, 베드로와 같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원수들과 불을 쬐며 주님을 멀찍이 따라가지 마시고 이제는 당당하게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저도 한때는 어, 청년 시절에 어, 주님을 떠날 때가 있었는데 어, 정말로 저도 그 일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나를 치는 거짓 증언들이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어, 참 우리가 암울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지구의 종말이다, 멸망할 때다, 백신이 짐승의 표다, 그래서 받지 받으면 안 된다, 별의 집과 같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이 아마 더 주님 앞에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성취해가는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번 봅니다. 나의 억울함에 대해 침묵하고 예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해서 담대히 외치고 있습니까? 육십일 절 육십이 절 보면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 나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수님은 많은 거짓 증언과 대제사장의 비아냥거리는 질문에는 침묵하고 자신을 변호하려는 어떤 시도도 하지 않는 채 <clears throat> 위엄 있게 서 계신 것을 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고 질문을 하죠. 이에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라고 대답을 담대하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지금 공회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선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권세를 받고 높임받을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 대답으로 정죄받고 로마인들에게 넘겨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종처럼 침묵하셨지만 만왕의 왕처럼 또 담대한 면을 보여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억울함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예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해서는 담대하고 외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 저도 어린 시절, 청년 시절 직장 생활 했을 때에 억울한 일도 더러 있었죠. 심지어 성추행까지도 받은 적도 있었는데 참 오늘 우리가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침묵하며 주님이 알고 계시기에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에 대해서 담대하게 외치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나가는 성도들이 저도 억울하게 목사님에 대해서 비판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뭐 순하게 맡기는 거죠. 뭐 성도들에게 잘해줘도 그들에게는 서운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때 담대하게 외치는 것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지금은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두려움에서 예수님을 부인한 적이 있습니까? 나의 죄를 미리 경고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한 일은 무엇입니까? 어, 육십팔 절에서 칠십일 절 보면 베드로가 이제 계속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칠십이 절에 보면 닭이 곧 두 번째 울 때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울었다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공회 앞에서 신문당하고 계실 때 베드로는 아래 뜰에서 불을 쬐며 사태의 추이를 살피고 있죠. 베드로는 자신이 호언장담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따라갔지만 멀찍이 따라갔고 불을 쬐며 구경만 하고 있다가 시험이 오자 무너지게 되는 걸 봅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도 그 여종과 곁에 서 있는 자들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닭이 두 번째 우는 소리를 듣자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엎드려 울었죠. 주님의 말씀과 이 회개가 베드로를 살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두려움에 쌓여 예수님을 부인한 적이 있습니까?
두려움, 무엇 때문에 두렵습니까? 교회 가면 코로나 확진이 될까봐 두렵습니까? 예수님을 시인한다고 할 때 우리를 죽일까봐 두려운, 두려워한 적이 있습니까? 직장에서 내가 교회 나간다, 교회 나가고 주일날 쉬어야 됩니다. 그러면 직장에서 해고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서 교회에 나간다고 말을 못한 적이 있습니까? 저도 돌이켜보면은 다행히도 그런 적은 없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죄를 미리 경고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한 일은 무엇입니까? 물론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해 생각나서 두 번 닭이 울기 세 번 부인하 생각나서 통곡한 것이 있는데, 아, 나의 죄를 미리 경고하신 주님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술, 담배를 해서 혹시 몸이 어, 나빠진 것이 있다면은 그것이 주님의 경고인 줄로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어, 성도들이 교회를 이유 없이 떠나는 것을 볼 때 아, 깨어 기도하지 못한 나의 허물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어, 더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아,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날마다 주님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듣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데, 오늘 큐티하면서 나에게, 나에게 지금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어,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일고 그리고 어, 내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심각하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영으로 살리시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죄 때문에 공회 앞에 서신 고난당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많은 사람의 거짓 증인 앞에서 침묵하시지만 대제사장의 질문에는 내가 그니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두려움에 쌓여 주님을 부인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이 나의 죄를 경고하신 것에 대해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공회 앞에 서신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피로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함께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clears throat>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말을 버리네. 주님, 억울함을 당한 침묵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삶에서 억울함이 있다 해서 침묵하고 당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박힌 손발 보니 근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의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